자, 종과 횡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립보행을 하죠. 우리가 직립보행을 하면서 어떻게 진화됐는지 살펴보셔야 돼요. 우리가 직립보행하면서 어떤 진화를 가졌어요? 환경에 적응하면서 음식을 먹게 되고 손을 사용하게 되고 생활 패턴이 바뀌게 되죠. 그 다음에 내장기와 척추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사족 보행 뭐 이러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좋습니다. 가끔 짧게 하는 것도 좋은데 우리의 척추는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좀 과장됐는데 그 장기는 어떻게 됐어요? 조금 더 이렇게 됐을 때 장기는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척추 자체는 이 상태에서 저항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중력 저항을 그렇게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태를 여러분들이 뭐 사족 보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상태로 하면은 장기를 이런 식으로 매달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척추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직립보행이 기본적이다. 그래서 chiropractic에서 엑스레이를 찍을 때 많은 경우 어떻게 돼요? 중력 저항을 받는 상태로 찍죠. 스탠딩 상태에서 어, 만, 어, 엑스레이를 찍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 다음에 횡으로 나누는 구획이 있어요. 그래서 횡격막이라고 하죠. 우리가 횡격막을 이게 뭐 저희 두개천골 책에서 나온 그림인데 횡격막을 보통 여덟 개로 나눕니다. 그리고 어, 라스에서 쓰는 bowstring, 그러니까 정골의학에서 이야기하는 bowstring이 있어요. 전방 bowstring, 후방 bowstring, 뭐 측면 bowstring도 있겠죠. 그 bowstring에 대해서 활시위 이론이죠. 전방 bowstring이 어떤 거예요? 사람 몸이 그냥 이렇게 있다 그러면 앞쪽에서 끌어당기는 힘, 뒤쪽에서 끌어당기는 힘이 후방 bowstring이 되고 앞쪽에서 끌어당기는 힘이 전방 bowstring이 되겠죠. 활시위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전방 bowstring이 더 강하면은 몸이 이렇게 휘겠죠. 후방 bowstring이 강하면 반대로 휘겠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bowstring이라는 개념이 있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고요. 횡격막 여덟 개 보시면은 발바닥 횡격막입니다. 그 다음 무릎에 슬와근이 횡격막 취급을 받죠. 그래서 횡격막이고, 골반저, 골반저를 우리가 횡격막으로 취급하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호흡 횡격막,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호흡 횡격막이 있죠. 그 다음에 흉곽 출입구, 이것도 하나의 횡격막 취급을 하고요. 턱은 당연히 이 턱 바닥, 입 바닥은 횡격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학파가 조금 나눠지긴 하는데 대후두공을 횡격막 취급하는 학파가 있고요. 어, 이 눈 부위, 여기를 횡격막 취급하는 학파가 있습니다. 근데 뭐 대동소이하죠. 소뇌 천막하고 안장 가로막을 횡격막으로 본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뭐 두개천골에서 이야기하는 소뇌천막, 네, 안경막 또는 안장 가로막, 그것을 저희가 횡격막 취급하고 있어서 전체 여덟 개의 횡격막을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